자살 유족 원스톱 서비스 지원사업 소방편. 이천이십삼 년 강원특별자치도 자살 사망자 오백삼십 명, 사랑하는 사람을 잃은 유족들이 있습니다. 자살은 단순히 개인의 문제가 아닙니다. 가족, 친구, 주변 사람들에게 큰 충격과 상처를 남깁니다. 자살 유족 원스톱 서비스 지원 사업은 유족에게 다양한 서비스를 제공합니다. 이 사업은 직무상 자살 유족을 알게 된 경우 정보 제공의 의무가 있습니다. 변사 사건 발생 시 자살 유족임이 확인되면 사건 발생 지역 정신건강복지센터에 출동 요청을 해주시면 됩니다. 만약 현장 출동이 불가능한 경우 해당 유족 주소지 정신건강복지센터에 정보 제공을 해주셔야 합니다. 도내에는 열여덟 개 모든 시군에 정신건강복지센터가 운영되고 있습니다. 정보 제공 이후 유족들은 심리정서 지원 서비스와 다양한 경제 지원 서비스를 받을 수 있습니다. 도내 모든 유족들의 건강한 애도 과정을 위해 자살 유족 원스톱 서비스 지원 사업은 늘 함께하겠습니다.